그 출판 만화가 협회 창립 총회 자리인데 지금 시작하는 거라서
시간 관계상 국민을 시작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의안 상정이 있겠는데 이제 첫 번째 이사장, 이사장은 여기서 이제 회장님을 지칭하고요. 이사장님과 그다음에 기타 임원, 그다음에 조직 및 사무임직원 이런 가운데 세 가지 안건을 오늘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일 호 의안으로 그 회장님 후보로는 저희 이성우 선생님께서 추천을 받으셨는데요. 선생님 잠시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아유, 이성우라고 합니다. 이게 생각지도 않게 <laughs> 이런 중책을 맡게 돼가지고 앞으로 이제 이 출판만화가 협회를 적극적인 그 지위로 향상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그 회원 간에 서로 친목도 동호를 자주 하게, 하게 되고요. 또 이렇게 자주 이렇게 만나보는 데 또 의미가 있고요. 또 이게 정식으로 이제 이 만화가 협회가 아마 이, 예, 이루어지게 되면은 서로 이제 회원 간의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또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께서 또 이 많은 회원들이 이제 모일 수 있게끔 잘 좀 이 독려도 해주시고 협조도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단 부회장님 후보로는 우리 저기 유일한 현재 여성 회원이신 우리 이해경 선생님과 네, 그다음에 나하나 선생님께서 네, 부회장 후보로 네. 역시 이의가 없으니까 박수 막 치신 거죠? 네. 그럼 우리 두 선생님도 간단하게 네.
하세요.
후배님들이 다 모여서 현재 출판 만화에 대한 요구가 좀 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 것을 아마 올리는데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오늘 특별히 이렇게 좀 오게 됐는데 뜻밖의 또 뭐, 어, 이렇게 무슨 뭐 감투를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맡고 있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에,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 다 이 선생님 얘기하셔가지고 저는 간단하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 당연직 이사, 발긴 선생님들 일단 성함은 한번 말씀드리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손의성 선생님, 이근철 선생님, 이제 그 박현석 선생님께서는 고문으로 저희 활동에 참여해 주실 거고요. 그럼 이덕송 선생님, 나하나 선생님, 손의철 선생님, 김철호 선생님, 장윤식 선생님, 오일룡 선생님, 이용경 선생님, 그다음에 김재성 선생님, 이해경 선생님, 독고탄 선생님들이 초기 발기인으로서 일단 첫 회에 저희 이사직으로서 열심히 그 일하실 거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선생님
예, 우리가 기준점 하러 예, 계보는 꼭 만들어서 후배들한테 넘겨주고 싶은 게 예, 제 생각입니다. 좀 부족하지만 예, 열심히 끊임없이 꼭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제일 연장자 선생님, 큰 선생님 계신데 한 말씀 하시고 저희 마무리 짓는 걸로. 네.
그냥 어떻게 하는 거니까 나이
아,
예, 그래도 아이 좀 좀 저
편하게.
선생님 수고도 많이 하시고 우리 앞으로 정말 우리 기대가 많습니다. 예, 지금 보다시피 전 교수님이 벌써 협회 유지도 하고 선생님들끼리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다 가볍게 주시하고 건강한 고생이지만 잘 잘 수 있게 그런 그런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걸 보는데 신공장이 장기로 지금 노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렵더라도 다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간에 그 계좌로 찬조금을 성의껏 좀 보내주시면 협회 우리가 등록하고 하는데 경비를 쓰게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식적인 이제 저희 행사는 다 마쳤고요. 그럼 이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식사 장소는 길 건너 맛있는 그 선생님들 다 예약을 해놓으셔서요. 이제 같이 움직이셔서 맛있게 식사하시면서 이제 그냥 얘기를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예, 예, 예.
아, 사진, 사진, 사진.
어, 맞아. 사진, 선생님 단체 사진 여기서. 기념사진 찍어야 되는데.